일곱, 여덟, 열하나.
열, 응. 열두 명이면 많은 거지. 아, 선수 씨는 발걸음이 엄청 가벼워.
아, 좀 빠른 정도로 가서
어?
아이고,
이 산에서 이런 것만 해결하면 <laughs> 진짜 우리 산악회 엘리트로 키워줄 수 있는데. <laughs>
그때 눈앞에 딱
그리고 블러드 마운틴. 근데 거기 올라가는 데가 좀 가파르잖아. 돌도 많고. 그래가지고 한국에 좀 악, 악자 들어간 산이랑 좀 비슷하다 느낌이. 근데 거기 용- 용문산보다도 더 편할걸?
더 편하지.
<laughs> 아, 그런가? 그 절은 안 가봐가지고 <laughs> 우리가 또 갈게요.
아.
어.
야, 나, 니, 니, 재민이야, 같이.
야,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라, 일로
เร็วเร็ว
와. 어, 와인 제로야.
완전 대장하고 힘드네요.
앞에만 가요.
네요, 대장님.
백수, 한라 감잡아서 응답하라. 이상.
여기는 한라 백 감 잡았다 오바.
어디쯤 오고 있습니까? 이상.
님들게 가기 영 점 오 마일 전입니다.
알았습니다. 그러면 어디 그 쉘터, 쉘터에서 점심할 거야? 이상.
아무래도 Springer Mountain에서 하려고 했는데 아무래도 Black Mountain shelter에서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우리하고 시간대가 안 맞으니까 각자 해야 될 겁니다. 이상.
예, 신의 물방울은 좀 남겨놓으십시오. 예. 바로 가실 거예요? 좀 쉬다 가시죠.
좀 쉬다가 이제.
뭐야, 여기서 스프링커가 삼 점 오야? 스프링커가 뭐야?
아유, 성재기 형 오늘 또
아니, 진짜 그렇게 보이는데?
뿌듯하다, 뿌듯해.
아, 너무 많은. 아니, 이거 더워지기 전에 빨리 이게 <laughs> 진실이 드러나기 전에 어떻게 해야 돼?
아, 숟가락 젓가락만 갖고 왔나 봐. 아니, 나는 그건 것 같아. 그 포켓이랑 오빠가.
얘가 님블갭.
그걸 영어로는 쉘터라고 그래.
어야, 이거는 보통 사람 보면 안 되는 인포메이션인가 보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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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오야, 밝혀.
어디 쉘터가 있어?
저기.
보여?
저거 아닌가?
어. 근데 꼭꼭 숨어 있으라고 했는데.
진짜 보여, 저게?
어.
몇 시야 지금?
어, 열두 시 사십 분.
아, 밥 먹을 때 됐네.
가자, 가자. Let's go, let's go.
네. <laughs> 그쵸, 언니. 뻥쟁이라니까? <laughs>
<laughs> 아니, 여기, 여기에, 우와, 저기, 저기 보이잖아.
뭘 보여? 어디?
저기.
언니 보여요?
뭐가 보여?
나무밖에 안 보이는구만.
인정하고 있냐?
<laughs> 숨어있지, 쉘터도, 이씨.
아까 삼 분이라며.
아하. 완수대장님 너무 늦게 가. 여기 있어, 여기.
네. 줘봐.
반란 일어난다, 반란.
반란이 일어났어.
있어, 있어. 어. 있어, 있어. 조금만 더 가면.
끝나면 큰일인데, 언니. <laughs>
쉘터에서 먹어야 될 필요가 뭐가 있어?
아니야, 아니야. 조금 가면 있어. 백 달러 내기에.
아, 보이질 않는구나.
아, 이게 꼭 숨어 있을 때 너무 꼭꼭 숨어 있네, 얘가.
응, 가본데요?
어. 이 손가락 한 토막인데. <laughs> 이게
그럼 멀지, 손가락이.
아니, 엄청 확대했어, 지금.
그리고 내려갔다 올라야 되면 내려가지 말자, 그냥.
아, 우리도 그러고 싶죠, 어머니.
어?
우리도 안 내려가고 싶죠.
근데 우리 갔다 또 올라와야 돼요?
아니, 아니, 아니.
길에서 파주로 먹어.
아, 뭐 그건 상관은 없는데.
그치?
아, 누, 저쪽에서 오라고 연락하신 것 같은데요?
아, 마중 나온대.
아이, 어차피 길에서 만들면 돼.
어이구, 조심, 조심. 여기 미끄러워가지고.
넘어지는 도사.
<laughs> 아, 진짜? 자격증 갖고 했어?
안 넘어져.
어.
골프장에서도 넘어지고. 어? 그래, 안 그래?
그럼 대장님이 떼거로 굴러가지고 의자! 그래야지, 거기 가서. 어?
응. 이리 와.
엄마 있어, 엄마 있어.
누가
어?
양치기 아저씨.
<laughs> 아니, 손톱 한 토막이었는데 이게 꽤.
삼 분, 삼 분 얘기한 게 지금 삼십 분이 지났어 지금.
아, 그쵸?
아니, 삼십, 삼십 분 안 지났지.
임양이야, 임양.
양치기도 적당히 쳐야 될 거 아니야.
임양, 임양.
<laughs>
믿을 거나 믿어.
아니, 한 십 분, 이십 분 가지고 삼 분이면 내가 뭐라 안 하겠는데.
아, 저거야? 빨간 기, 빨간 거? 에? 여기 빨간 지붕 같은 거 보여. 그 사이에.
어, 어.
저기?
응, 맞아, 맞아.
아닌가? 페인트 칠인가?
맞아.
페인트야?
페인트 칠인가? 나무에?
양재수 있어가 아까 그 보인다며.
저건가? 여기에 저거.
여기 어디 있어?
여기.
응.
약간 버러 같은 게 보이고 약간 빨간 줄이 이렇게 시옷자처럼 저기 있네.
여기, 여기.
여기 언니, 여기. 여기 오빠. 어, 열한 시 방향? <laughs>
아니, 유케씨 아까는 없는 것도 잘 찾더니만 지금은 있는 것도 안 보여, 왜?
아까는 내가 확대 보인 거고.
<laughs>
마음이 보인 거야. 보고 가고 싶은 데를 마음이.
마음의 소리.
나는 안 보이는데.
요, 요거, 언니, 요, 요, 여기. 여기.
아, 뭐 있다.
응.
보인다, 보인다.
아, <laughs> 봤어, 봤어. 많이 그러는데.
응.
아까 대장님이 우리가 언제부터 지붕 밑에서 밥을 먹었다고 여길 가냐고 지금. <laughs> 파란 비닐만 까면 되지.
그 말은 맞아. 그 말은 맞아.
어, 건방져졌다고.
아, 그러니까.
어, 어, 유목민의 삶을, 이야. 아, 여긴 테이블도 있고 좋은데 뭘.
Guess that's what I get for leaning into the best friend. Now I've got one more ex and two less hands here for holding. Ignored all of my reasons for running far from my feelings. Now I'm down on my knees and watching you as you're leaving. I hear you say goodbye, and I say I'm fine. But really, if I'm honest with myself, I'm a mess, total wreck. Thinking Might need some help, 'cause I never change, always getting in my own way. Oh, look at this mess I made.
오, 태우 넓어.
Mess I made. Oh, I'll take the blame for making you hate my name.
어, 이리 와, 레오.
Oh, look at this mess I made. Look at this mess I made.
레오, come here.
Oh, oh, look at this mess I made. Look at this mess I made.
레오.
Oh. Uh-huh. Thought I learned my lesson, that love does not equal tension. Turns out I'm still the same kid, falling hard for affection.
걔들 한 불러보지.
누구?
만호.
어. 여긴 한라, 여긴 한라, 백두 나오세요. 여긴 한라, 여긴 한라, 백두 나오세요.
전화가 터지나 봐. 여보세요? 어, 너 정상에 있어? 우리 한 삼십 분이면 갈 것 같아. 정상, 정상. 응. 응, 오케이.
오고 있대요?
어?
오고 있대? 내려오는 건 금방일 텐데 왜?
그래서 두 시간 기다리기 춥잖아.
<laughs>
아유, 우리 아는 사람들 오네.
어.
기다리다가 숨 넘어간 줄 알았네.
<laughs> 아니 왜 경사를 내려왔어, 언덕을 힘들게.
그 위에서 있으려니까 안 그래서 밥 먹고, 아이고, 밥 먹고.
어. 어. 어.
어. 그래, 그래, 그래 했었어. 그렇지. 어. 어. 밥 먹고 왔어, 그래서.
어. 블랙 마운틴 쉘터에서.
어. 아까 우리 전화했을 때 뭐 그때 이제 뭐 그래서 먹나 그랬잖아.
아이고.
어.
어. 아이고, 물 좀 주지 왜 헐떡거리게 이제.
어. 가서 먹어야지, 올라가서.
어서 오십시오.
그러면 뭐 어떻게 내 손을 어떻게 와?
잠깐 서 있어.
좀 쉬어야지 좀.
그래, 좀 쉬어요.
밥 먹고 좀 안 쉬니까 좀 얼마나 힘드니.
아, 예, 밥 먹고 안 쉬고 왔어요?
세수했어, 밥 먹고.
아, 뭐 밥 먹고 이거 오는데 뭐 한, 한 사십 분 됐겠네.
아니요, 한 십오 분, 십 분도 안 걸려.
아니, 십 분도 안 걸렸어?
응.
십 분, 십 분도 안 쉬고 왔다고 그냥 그렇게.
우리 일 마일이나 왔는데.
거기, 거기 술을 먹고 먹고 먹으니까.
우리 일 마일 내려왔는데. 우리도, 우리도 술 먹고 왔지.
야, 나는 재민이가 또 술 남겨놔라 그래갖고 술도 안 먹고 그냥 있었네.
자, 거기 잠깐 서 있어, 거기 잠깐 서 있어.
레오야, 이리 와봐. 너 나오고 사진 찍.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쪽으로, 이쪽, 이쪽.
앞에 앞에 봐.
이리 와. 이리 와.
됐어.
스톱, 이리 와.
이리 와, 스톱. Back, back, back.
이리 와, 이리 와.
Back, back, back. 이리 와.
야, 일로, 일로. 자, stay.
할아버지 봐, 임마, 할아버지.
아이고, 좋아.
형님.
할아버지 저기 있다. 다리 풀렸어, 할아버지. <laughs> 할아버지 다리 풀렸어.
응아 봐라, 응아, 응아.
야, 할아버지.
어이?
에이.
<laughs> 찍은겨?
이런 개 같은 경우. 아이, 한 십 분만 가면 만날 수 있을 줄 알았더니
많이 내려왔네.
영 점 팔 마일 내려왔어.
그래요?
야, 영 점 팔 마일이면 너 씨, 내려오는 게 얼마나 힘든지 아냐?
어.
알지?
알아, 알아.
그럼.
큰일 났네, 이거. 큰일 났네. 이 은혜를 어떻게 보답해야 될지 모르겠네.
오늘 가서 앉았어.
<laughs>
너 때문에 술도 못 먹고야.
아, 우리, 아, 우리 지금 그 요만한 플래스크 십이 온스짜리 가지고 나눠 먹느냐고.
아씨.
우리, 아휴, 역시 의리지키고 안 먹고 있었구나, 우리 형이. 야야, 레오야, 천천히 가. 스틱에 찍혀.
야, 저 언덕으로 올라가야 된다.
형, 그러지 마. 우린 내려온 사람이야.
진짜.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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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오. 가, 가.
고!
내 먼저. 아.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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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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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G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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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해장을
레오야! 이리 와. 레오, come here.
레오야, 아줌마다. 아,
오,
아줌마다.
오, 누나 올라 내려왔다면서.
내가 같이 못 올라오니까 내가 먼저 올라왔지.
이야,
오케이, good boy.
야야야야야. 아이고, 경치.
얘도 살이 많이 빠진 것 같아.
아,
어.
아이,
Oh.
Yeah, well, so this grassy valley, that's the valley you guys look off into here, all this long grass.
Yeah. What that is. Okay. I bet on a clear day you would be able to pick out because of the um,
어,
I bet on a clear day you would be able to tell because of our road.
I bet you could.
Because if that that's probably Rich Mountain over here to the right there, the biggest one, to, to our right.
Yeah.
Okay, and then if you got Walnut,
이야.
um, we'd be just in front of it.
오이씨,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Oh, we should have brought. I'm gonna see if I can.
Should have brought knockers.
When Henry was little, I don't really little, I mean, he thought
어, 형님 어서 오시오. 이제부터 Appalachian Trail이 시작됩니다.
레오야,
랄랄랄.
어서 오세요.
니는 왜 마중을 안 왔나? 어려서 마중을.
아, 나왔어요. 나 올라갔어. 아, 이 사람들 내려왕천 같이 내려갔댔어. 그래서 이, 먼저, 나, 나는 늦으니까 먼저 올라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이게 뭔 사람이네. 아이고, 아이고, 힘들어. 아이고.
Are you famous or outspoken or just trying to live in the moment? Does it make you feel alive? And I'm trying to let you fake it your own way, but in time your mountain will crumble down and it will make you feel alone.
야, 반, 거의 한 통 가까이 먹었어, 레오. 어. 아니,
Yeah, they never wanna treat like you to wear me out. But if you're standing with me, don't hold on to the fire till it burns you to the ground.
박자 팔 때 방향이 좋은겨.
어.
정상부에서 박고 박아놓자 이렇게 마누라가 싫다 그런 거야. 그 며칠 있다가 영감이 죽었겠어. 영정 사진이 없는 거야. 그 마누라가 박자 할 때 박을 것을 뒤에를
Yeah, they never wanna treat like you to wear me out. But if you're standing with me, don't hold on to the fire till it burns you to the ground.
레오 일로 sit. 레오 sit.
어디 가서 쓸까 지금.
일로 와. 일로 와. 레오 일로 와.
제가 지금 포지션 잡고 찾, 찾는 중이야 지금.
레오. 됐어. 앉, 앉아. Sit. Sit.
오케이 오케이 됐어 포지션.
안 꺼.
안 거.
안 꺼.
됐어 연락 사투리 몰라.
기본이 안 돼 있네.
<laughs> 기본이 안 돼 있어.
안 꺼.
물 좀 많이 먹여야지.
안 그랑게? 아, 이것들이 기어 안 기어.
회장하기를 개똥으로 하네 저게. <laughs> 레오가.
너 새끼.
일로 와.
자 제명시켜 쟤.
영어를 전라 사투리 해야지 알았지만.
잘 못 먹는.
어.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어요, 오늘. 아이고, 저거 뭐야, 발. 아, 씨. 큰일 났다, 저거. 어? 뭐야? 어.
야, 너 개 막 진하게 저기서 굴렀어. 그러니까 잘했다고 안 하고.
거기 한번 찾자고 쳐야 되겠는데? 이 차에 한번 찾자 쳐야 돼.
칠십칠 번으로 내려갈래?
일로 가는 거 아니야?
이, 일로 가는 거. 그래.
큰일 났네. 예. 여기서 얼마나 가야 될까요?
뭐가?
쓰리포크는 너무 짧고.
쓰리포 너무 짧고, 저 하이메 하이파워.
거기까지?
어, 아니 뭐 어차피 여기 이 길을.